아, 내추럴 운동 실전편, 이제 실전편 두 번째. 그러니까 상체 운동에서 이제 미는 기본 동작, 그리고 이제 당기는 기본 동작을 이제 익숙해진 걸 확인하기 위해서, 즉 객관적인 그 수행 확인하기 위해서 삼십 비피엠으로 팔굽혀펴기 이제 백 개 정도 할 수 있는 걸 만드는 게 일 편이었고, 이 편은 이제 그 당기는 동작인데, 음, 아무래도 자신의 체중을 다루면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이제 좋은 운동이 턱걸이인데, 아, 체중을 다룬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아, 가장 기초적인 거는, 아, power rack에서 한 가슴 높이, 어, 헬스토피아 기, 어, rack 기준으로는 아홉 칸에 놓고, 어, 발을 땅에 대고 매달려서 이제 가슴을 터치하고 내려오는 거 이제 비피엠 테스트로, 어, 그러니까 비피엠 테스트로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오십 개씩 오 세트나 뭐 백 개 할 수 있는 정도를 만들어 놓고 실시하는 거를 이제 첫 단계로 만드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 어, 예전에 이제 뭐 어떤 특정 지역 고등부 선수들이 운동 시작하기 전에 팔굽혀펴기 이십 개씩 십 세트를 하고 시작한다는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팔굽혀펴기나 턱걸이 같은 경우에는 물론 어려운 동작을 잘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어, 일반인들이 내추럴로 이제 몸 만들기 도전할 때는 이제 쉬운 조건, 팔굽혀펴기 같은 경우는 rack을 높이를 조절해서 한다거나, 그리고 턱걸이도 발을 대고 이제 정확한 동작으로 실시해서 비피엠 테스트로 해서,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팔굽혀펴기랑 비슷한 기준 오십 개씩 오 세트 할 수 있게 만들거나 한 번에 이제 백 개 정도 할 수 있는, 어, 좀 전에 제가 해봤더니 이제 한 칠십 몇 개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백 개 다시 만들고 다시 이제 시즌에 들었을 때 이제 백 개를 완성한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어, 등 운동을 이제 차근차근 진행하는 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